와, 기름 봐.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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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으, 물 난리가 났네.
사장님, 저희 어, 아, 저기 하수 예, 이쪽 집이랑 이쪽 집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이쪽 집은
네네.
여기서
화장실이 역류했고요.
네.
화장실이에요? 주방 아니에요?
예, 예, 화장실.
여기는 화장실이고 여기는 주방이에요?
예,
저희 주방에서 물이 역류.
아이고,
예, 지금 저
지금 다 닦았어요.
지금 난리 나셨네 지금. 위에 층에는 물 쓰지 말라고 말씀해 놓으셨죠? 이 지하는 지금 괜찮아요?
그걸 잘 모르겠어요.
지하에 사람 없나요?
예, 지금 서서 어디 가니?
지하가 만약에 괜찮다고 그러면은, 예.
괜찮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전에도 저희 저희 두
두 번째거든요.
아유, 예.
집만 예전에도 난리 난 적이 있었는데 다른 집들은 괜찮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작업을 어디서 하셨어요? 요 밖, 아니 밖에서 하셨을 것 같은데?
그냥 동네 아저씨. 아니 안에서 주방 주방으로 이렇게 저기 뭐지 뚫는 거를 놓고선 이렇게 돌려서 뚫으셨어요.
돌려서 아니, 그냥 임시방편으로 하고
임시방 스프링으로 하셨다는 얘기잖아요.
네, 이제 몇 년 됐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제 버틸 대로 얘가 버텼을 거야. 이 건물 짓고 난 다음에 한 번도 배관 세척을 안 하니까 지금 배관 안에 이게 공용 배관이 막혀서 그런 거거든요.
이십사 년 됐어요.
음. 공용 배관에 지금 기름이고 뭐고 배관 안에 가득 차 있다 보니까 이제는 스프링도 아마 기름이 딱딱하고 이제 세월이 오래되면 딱딱해지거든요.
그때는 차 빼야 되나요, 사장님?
그러니까 맨홀을 아, 알 수, 뭐야, 아시는 분들 없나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예, 예, 예.
뭐, 뭐, 뭐 보셔야 되죠?
공용 배관
아, 지금, 지금 공용 배관에 막혀서 이런 거거든요?
네.
지금 지하는 다 괜찮나요?
지금 봐야 돼요. 네. 지금 지하에는 이상이 없는 것 같고, 이게 정화조고, 정화조는 상관없고, 그러면은 저걸 보여요.
이상 없죠. 정화조는 볼 거 없고요. 이거, 이거 둘 중에 하나인 것 같거든요? 이, 이것도 정화조인가요? 정화조인데? 야, 야, 기름 가득 찼네.
아, 기름 많네요. 예, 기름이 꽉 차네.
이렇게 찼으니 나오냐고 막힐 일이지.
야.
기름 어떻게 보?
잠깐만요. 이건 아니네. 야, 이게 그거네.
나가네요.
아니다, 아니다. 얘가 똥이네.
네.
야, 덮어라, 덮어라.
시간을 좀
아, 따로따로 해놨네. 걔가, 걔가 똥이네. 얘가 가서 덮으면. 비춰봐. 그러면 얘가 하는 게 맞네. 줘봐. 됐어, 됐어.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 건물 짓고 난 다음에 이, 이게 이제 공용 배관이에요. 청소를 한 번도 안 하신 거예요.
네.
청소를 한 번도 안 하시니까 지금 기름이 꽉 찼거든요. 그러니까 이 배관 청소를 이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런 일이 이제 계속 또 반복적으로 발생이 될 거고, 이제는 얘네들도 이 보, 보시는 거지만, 와, 이게 봐요, 머리카락.
네. 맞아. 아, 뭐.
와, 머리카락.
이게 머리카락하고 기름 덩어리하고 뭉쳐버리는 배관 안에서 꽉 막혀버린다고요. 아니, 맞네요. 맞네요. 이게, 와, 이 머리카락이, 이게 그러니까 일, 이 년, 일, 이 년 동안, 야, 반지지 마, 일, 이 년 동안 쌓인 게 아니에요. 아, 또, 또 빠지나, 또 빠지나, 또. 물만 빠지고, 쓰레기 봉지 하나 갖다 주셔야 되고, 어차피.
봉투 하나만. 예. 네. 어차피 슬러지가 많이 나와서.
이게, 이게, 이게 시관로로 나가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시관로에 또 막혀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맨홀이 이제 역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저 친구도 역류를 하고, 와. 아, 보니까 막 초토화 됐습니다. 막 방음기고 거실고 다 역류해가지고, 그거 다 푸시고. 근데 확인해 보니까, 지금 여기 첫 번째 맨홀이 여기 지금 있어요. 머리카락하고 기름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이 머리카락이 머리카락. 와, 씨. 어. 이거 엘보는 에, 빼버릴 거거든요. 십 분도 보냈나? 와, 깊다. 깊은데? 응? 엄청 깊은데? 아니, 그럴 수가 없는데, 이거? 그러면, 와, 머리카락 봐. 와, 아니, 너무 깊은데? 생각 의외로? 정화조처럼 망이 있었는데 잘랐어, 누가. 와, 씨. 그래. 오늘 가발 하나는 건진 것 같아요. <laughs> 와. 근데 이건 지하, 지하 맨홀 있나? 그게 신기하네. 이거 이상하다, 야. 이거 어디로 간 거야? 저거 가봐, 저거 가봐. 저거 가봐, 저거 가보라고. 정현아, 정현아. 아니다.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가자. 네. 이게 지금 여기가 아닌가 보네. 근데 기름이 이렇게 많은데, 이게 아닐 수가 없는데. 와, 이거 뭐야? 이게 아니다, 아니다, 여기. 지금 여기 아닌데요? 근데 기름이면은, 여기 기름이 떨어진 거면 여기가 맞는데.
어, 공용 배관이 어디로 연결돼서 되는 거야, 이거? 이게 정화조라며요. 아니, 정화조 일 차측, 이 차측, 삼 차측이에요. 정화조 세 개예요. 아까 우리 여기서 정화조라고요? 잠깐만, 다시 한번 열어보자. 아, 얘 열어봤네?
얘, 얘도 정화조.
정화조. 얘 열어봤네. 얘 열어봤어요? 아, 얘가 일 차측이야, 똥. 얘가 일 차측. 얘가 일 차측, 이 차측. 아니, 씨. 얘 동물이 저기 동물이야, 왜? 원래 물이야 되거든요? 어? 이 배관이 보이는데? 어, 이게 삼 차측일 수가 없는데. 어?
아, 이게 맞겠네.
좀 꽉 막혔네, 이거? 이 정화조. 아니, 얘가 뭐야, 얘, 얘가. 얘 뭐야, 그러면? 얘가. 근데 일 층은 충분히 높게 나와요, 얘는. 일 층이 높잖아요.
아, 이거 이거 거라.
아니, 모르, 아니, 그거 봐야 하는데. 아니, 이거 지하가 아니에요. 지하는 훨씬 깊어.
혹시 지하로 어디 빠져나갔어?
우리가 일단 해볼 테니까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번에는 좀 어두운 걸 것 같아요.
아씨. 들어봐, 들어봐. 해봐.
고함장님?
음, 야, 이거 넘칠 수, 조진다, 이거.
넘칠 것 같아요.
넘치기 전에 뚫어낸다. 아, 기름 봐라.
좀 올릴게요.
아, 빨리 올려. 말하지 말고, 씨. 조진다, 야. 와.
형님, 와.
오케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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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clears throat> 어, 맞네, 이거 맞네. 야, 정현아. 아, 나 이게, 알겠다. 자, 사장님, 이게, 자, 보세요. 거기 가서 세팅해 준비해봐. 이제 알았어. 이렇게 쭉 와서, 배관이 일자로 저까지 갔어요. 근데 저기는 빗물이야. 비 오면 빗물, 저 뒤쪽은 보니까 빗물이더라고요. 근데 여기로 이제 얘가 백 밀리미터가 쭉 가면은 요 T 쪽에 요렇게 하나씩 꽂혔어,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절대로 못 넣어. 왜냐면은 우리가 부속을 와이티라는 걸 쓰면은 장비가 알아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근데 정티를 써놔서 지금. 정티를 써놨는데 이게 이제 세대에서 내려오는 배관이고, 우린 여기 맨홀 여기서 쏴요. 그러면 계속 왔다 갔다만 해요. 이쪽으로 못 들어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세대에서 역류를 해도 저 세대에서 무조건 해야 돼. 어. 돌려, 돌려. 돌려, 더. 우와, 씨. 정야, 그거 역류 안 할 건데? 안 하지? 와, 빠졌습니다. 드디어 빠졌어요. 와, 기름이 엄청나네요. 말도 못해. 어우, 씨. 저기 지금 메인관 탔는데 지금 여기에 아직까지 기름 많구만. 호스 빼라고, 호스 빼라고.
와, 씨, 장난 아니야, 이거. 와, 기름 봐. 와. 야, 여기 있는 배관들이 장난 아니네, 저거. 와, 기름 봐라. 야, 끌 준비해, 정인아. 노즐 바꾸게, 끌 준비해. 와, 기름 봐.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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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끄라고. 와, 씨. 환장 아니다. 꺼봐. 잠깐 꺼봐. 껐어? 네. 야, 씨, 박혔다. 와, 됐다, 됐다. 아, 씨, 이쪽으로 기름이 쏟아져야 되는데 저쪽으로 기름이 올라와 다 건져내야 되는데 지금, 씨. 와, 나 미치겠네. 아,
네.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네.
땡겨봐.
오. 오, 걸렸나?
이제 땡기면서 기름 얼마나 올라오는지 한번 보자.
네.
야, 야, 이거, 이거 하고 있을 때는 최고차인데 이게 아침 일부 고친다. 열두 시 몇 시에 거의 열두 시 몇 시에서 거의 지금 일 미터 일 미터 나간다. 올라와. 빨리 땡겨. 빨리 땡겨서 집어 끌 준비해. 잘못하면 저 집으로 역류하니까. 더 올려봐, 더 올려봐. 더 올려봐. 아니, 더 올려. 넘칠 때까지 더 올려. 야, 발로, 발로 건져. 발로 건져. 손으로 건져, 빨리. 어, 더 올려, 더 올려. 땡겨 올려. 기름 더 올라오게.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넣어, 한 번 더 넣어. 더 한 번 더 넣어. 야, 다시 한번 땡겨 올리자. 아, 기름이 안 쏟아졌다. 넣어, 다시 넣어. 쭉 넣어. 쭉 넣어. 야, 지금 기름 덩어리 봐라. 씨. 완전 빙어 낚시하다, 빙어 낚시. 기름. 야, 기름 보고 바로 손으로 건져. 네. 오케이. 야, 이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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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어, 더 올린다, 올려봐, 더 올려봐. 물 넘칠 때까지 올려봐. 기름 올라오는 잠깐만. 오케이, 깨끗해. 올려봐, 더 올려봐. 자, 꺼. 이제 꺼, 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기름 덩어리.
그 사진 보니까 뚜러뻥 지금 많이 넣었죠, 락스하고.
그렇대요.
야, 이거 그거 넣으면은 더 막혀요.
여기 여기 락스 형님 여기 다 락스예요. 여기.
아, 예, 더 막혀요.
더 막혀요?
저 뒤에 개미 같은 글씨로 뭐라고 적혀있냐면은 유지방이 많은 데는 소용이 없습니다 하고 적혀있거든요. 근데 사장님 저 뒤에 개미 같은 글씨 보실 것 같아요? 오케이, 야, 뚫렸다, 뚫렸다. 저 맨홀 가보세요. 맨홀 막 벌써 쏟아진 것 같은데? 벌써 쏟아진 것 같아요.
저 촬영하러 갈게요.
잠깐, 잠깐, 잠깐. 꺼야지, 마. 씨, 무슨 촬영이야. 벌써 쏟아졌어. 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뚫렸어, 뚫렸다. 오케이, 뚫렸어, 뚫렸어.
예.
뚫렸어. 안, 안, 안 올라오잖아, 이제. 이제 잔바리들은 괜찮아, 이런 거는. 그렇지.
으흐.
잔바리들이잖아, 봐. 잔바리들은 괜찮아.
저쪽 옆집에 영영.
해도 상관없어. 해도 어쩔 수 없어. 놔둬. 봐, 이제 다 빠졌잖아. 뚫렸다, 뚫렸어. 오케이.
오케이, 뚫겠습니다.
가봐, 이제. 저 맨홀 가봐.
오케이.
맨홀 가봐, 너. 맨홀 진작에 쏟아졌을 거야, 아마.
저 이거 놔두고 갈게요.
아. 어?
털었습니다.
터졌지?
털었어요, 털었어요.
오케이, 그럴 줄 알았어.
확 내려오더라고.
그렇죠. 기름하고, 기름, 기름은 진작에 터졌어요. 근데 우리가 늦게 내려온 거야, 지금. 많이 정화가 됐잖아요. 저 기름 덩어리 봐요. 와, 씨. 아유, 네.
이야.
야, 어마어마하다. 야, 자꾸 있어봐. 노즐 한번 바꿔가지고 센 걸로 해가지고 한 번만 더 밀자.
네.
지금 이제 봐, 거품이 없잖아.
네.
야, 기름 봐, 씨.
역시. 네.
이거 통화 너. 전방으로 쏘고. 석션기 대준비해야 된다, 너.
잠시만, 형님 여기 여기 있습니다, 이거.
잠깐만. 아, 올려. 저쪽하고 이쪽하고 다 연결이 되는 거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쪽에서 청소를 다 했기 때문에 이건 그렇게 안 올라올 거야, 기름이. 응, 올려봐. 야야, 이거 씨, 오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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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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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저기서 이렇게 연결된 것 같다 보니까. 다, 다, 다. 일단 너무 음. 보니까 그 처음에 한 화장실하고 그 옆에 싱크대하고 연결돼서 나가, 연결돼서.
어.
지금 내가 이 싱크대에 지금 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잔잔한 것들 다 나오잖아요.
네.
덩어리들이. 어, 배터리가 없나. 올라온다, 이. 와, 씨, 완전 쥐다르기. 와. 와.
아. 오케이. 자, 이제 올라온다. 긴장하고 있어. 물이 조금이라도 느껴져?
형님, 예. 와, 완전.
야, 전방을 쏘고 싶은데 니 호수, 이 호수 전방을 못 쏘겠다, 정현아. 아씨. 전방을 한번 싹 밀어야 깨끗하게 나가는데.
와,
자, 여기 지금 시커먼 색깔들이 있죠?
예.
얘네들은 기름이 붙어있던 자국이에요.
네.
그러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배관 완전 새 배관이죠. 오물 하나도 없죠?
예, 예.
근데 여기 어디에 티가 있을 것 같아요. 구멍이. 우리 이거 매다서 나오거든요? 저 밑에 보이죠? 매다서 나오는 거. 자, 배관 완전 새 배관이죠? 깨끗합니다. 우리가 전화하는 동안 개 틀어놓으세요. 아. 지금 아까 역류할 때 어차피 여기나 저 집에서 물이 조금만 틀어도 바로 역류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어차피 다 깨끗하게 뚫어놨으니까 편안하게 그냥 우리가 정리 다 했고 우리가 끌게요. 이제 이제 청소하고 주무셔도 돼요. 네. 아유, 이제 마음 편하게 사용하셔도 돼요. 아유, 별 말씀을요. 네, 즐거운 밤 되시고요. 이제 마음 편하게, 예, 스트레스 받았던 거 편안하게 풀어가시고.
근데 우리는 너무 너무 저기 청소도 못하고
예, 사모님은 진짜 와, 어쩔 수 없어요. 예. 아, 이제 그래도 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대로. 네, 편한 밤 되세요.